HP 노트북이 비싸다는 편견이 있습니다. 하지만 G7은 30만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홍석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HP 255 G7인데요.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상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상판은 검은색 계열이고요. 검은색보다 약간 옅은 그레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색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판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립감이 향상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중앙에 HP 로고가 보이는데요. 이건 크롬은 아니고 플라스틱 판을 붙여놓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은은하게 반사가 되죠. 미끄럼 방지 고무 패킹이 위아래로 두 줄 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늬는 동일하고요. 요 가운데 조그맣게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열 배출을 위해서겠죠. 네, 두께는 2.25cm, 무게는 1.78kg인데요. 두께는 일반 노트북보다 약간 두꺼운 느낌, 무게는 15.6인치 노트북에 1.78이면 뭐 준수한 그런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우선 한 손으로는 굉장히 버겁습니다. 양손으로 여셔야 될 것 같고요. 힌지는 하나로 되어 있고 이 정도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디스플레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이즈는 15.6인치, 해상도는 1920 1080, 그리고 non-glare 패널을 사용했습니다. 이 베젤 두께로 봤을 때 이 제품은 경량화를 목적으로 한 노트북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HD캠이 있고요. 하단에 HP 로고가 보입니다. 키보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열 구조로 되어 있고요. ESC키와 function 키는 일반 키보다 작습니다. 15.6인치 노트북답게 오른쪽에는 10키를 탑재하고 있고요. Shift 아래쪽으로 방향키가 있고요. 위 아래 버튼은 하나의 키를 나눠서 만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위쪽으로 스피커가 보이고요. 왼쪽에 전원 버튼도 보입니다. 스페이스바 아래쪽으로 터치패드가 있습니다. 터치패드는 왼쪽으로 약간 치우쳐 있고요. 아래쪽에 물리 버튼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멀티터치를 당연히 지원합니다. 스티커를 보면 아시겠지만 AMD 라이젠 CPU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펙을 한번 살펴볼게요. CPU는 라이젠 3 2200U 2.5GHz, 램은 DDR4 4GB, 그래픽카드는 내장 그래픽카드를 탑재했고요. SSD는 256GB를 탑재했습니다. 기본적인 사양으로 봤을 때는 뭐 고가의 노트북이라기보다는 사무용 노트북에 초점을 맞춘 제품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41W시의 배터리를 탑재했고요. 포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왼쪽부터 전원 단자, 랜 포트, HDMI 포트, USB 3.1 포트 2개, 3.5mm 헤드셋 단자가 보이고요. 반대편에는 SD카드 슬롯, USB 2.0 포트, 켄싱턴 락이 보입니다. HP 노트북들은 기본적으로 보안 기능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 제품도 하드디스크에 TPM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TPM 기술은 하드디스크를 추출해서 다른 PC에 연결했을 때 확인할 수 없게끔 만드는 그런 보안 기술입니다. 네, HP 노트북이 고가라는 소리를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G7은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 가능한 노트북입니다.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자가 아니라면 스펙을 타협해 가격을 다운시켜야겠죠. 문서 작업, 웹서핑만을 할 때는 G7을 한 번쯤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HP 255 G7의 가격은 30만원대고요. 2019년 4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 제품입니다. 전 노리다의 홍석표였고요. 최신 노트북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